응급실에 실려갔다가 개로 태어날 뻔한 여인. 그녀는 어떻게 그 업보를 피했을까요? 경북 점촌이라는 곳에 임씨성을 가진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지장보살 기도를 열심히 하는 독실한 불자 집안의 사람이었지만 그녀 스스로는 그리 신심이 깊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관지염이 악화되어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치료를 받는 도중에 기절을 하게 되어 꿈을 꾸게 되는데 꿈속에서 말로만 듣던 저승사자를 만나게 됩니다. 저승사자 옆에는 남자와 여자가 서 있었는데 자신을 불렀습니다. 그러더니 김천으로 가라는 말을 했습니다. 사실 김천에는 평소에 자신과 친하게 지내는 여동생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김천 여동생 집 앞에 도착해서 저승사자는 대문을 열더니 바로 보이는 계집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들어가거라. 그 순간 동행했던 남자와 여자는 네 하고 대답하고 들어갔지만 임씨는 싫어요. 안 들어갈 겁니다. 하고 거부했습니다. 그랬더니 저승사자가 임씨를 노려보며 당장 들어가라 하고 말했지요. 저승사자의 표정이 너무 섬뜩하고 무서워서 덜덜 떨며 두려워하고 있던 순간 지장보살 염불을 하며 어머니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무서울 때는 지장보살을 염불하거라. 그 말을 떠올리며 임씨는 지장보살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살. 그러자 저승사자가 임씨를 한참 노려보더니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꿈에서 깼고 기관지염 치료는 잘 되어서 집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몸이 완치되고 난 뒤 김천의 친한 동생 집으로 놀러갔습니다. 마침 귀여운 새끼 강아지들이 있었습니다. 그 동생은 말했습니다. 언니, 우리 집 개가 새끼를 낳았는데 수컷 한 마리랑 암컷 두 마리야. 그런데 한 마리는 낳자마자 죽어버렸어. 그 말을 듣자 임씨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 내가 응급실에서 잘못해서 죽었으면 여동생의 집 개로 태어날 뻔했구나. 지장보살을 염불해서 내가 축생의 몸을 받을 업보를 피했구나. 그 뒤로 임씨는 지장보살을 일심으로 부르는 신심 있는 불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옥과 축생의 중생들을 구제하신다는 지장보살님의 대원력을 알 수 있는 일화입니다. 임씨는 지장보살을 염불했을 뿐이지만 그 염불이 생사의 경계와 축생으로 태어날 업보를 끊어낸 것이죠. 신심은 위기 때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 들은 법문 한마디가 결국 업보를 바꾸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재미도 있는데 공부까지 되는 이번 생엔 불교가 처음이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인연의 시작입니다.